자, 이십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도형이 일단 주어져 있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은 뭐냐면은 삼각형 이엠디, 이엠디 얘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요. 얘 둘레의 길이. 자, 직각, 직사각형이고 대각선의 중점에 점을 찍고 여기에 수선을 그었습니다. 수선을. 자, 그러면 얘도 지금 직각이지. 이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뭐니? 닮음이지, 닮음. 자, 얘가 공통이에요. 공통. 얘가 직각이니까 에이에이. 이쪽으로도 에이에이. 에이에이 닮음이에요. 자, 이 길이를 표현할 때 이것도 팁이니까 하나 알아두세요. 소수점을 이용해서 소수로 표현하는 것보다 분수로 표현하는 게 더 간단하고 쉽습니다. 이 길이를 이분의 십칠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이제 쌤이 이 작은 삼각형을 어디에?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. 자, 작은 삼각형을 이렇게 그립니다. 그리고 얘는 D고, 자, 이 부분이 뒤집어 올라가니까 얘가 M이에요. M 직각이고, 그리고 이 부분이 밑으로 내려와서 얘가 E가 됩니다. M자가 약간 이상하게 보이는데, 자, 얘가 M자예요. 자, 그랬을 때 엠디, 엠디의 길이가 이분의 십칠이라고 이야기했어요. 자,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길이와 이 길이를 알아야 되겠지. 자, 근데 닮은 비가 이분의 십칠 대, 자, 십오입니다. 자, 그럼 쌤이 한번 써볼게요. 작은 삼각형의 한 변이 이분의 십칠이고, 그리고 큰 삼각형의 이 변이 십오야. 그리고 작은 삼각형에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을 얘를 x라고 하면 작은 삼각형의 이 변의 길이 x, 큰 삼각형의 이 변의 길이가 팔이지. 자, 그래서 계산해주면 십오 엑스는, 자, 이거 두 개 곱하면은 약분돼서 사 곱하기 십칠이 되고, 자, x는 십오분의 사 곱하기 십칠이라고 일단 이렇게 쓸 겁니다. 약분이 될지도 모르겠어서 쌤이 그냥 이렇게 쓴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길이를 y라고 한다면, y라고 한다면, 자, 여기다 좀 쓸게. 이분의 십칠, 아, 이분의 십칠 대 십오는 y 대 이 길이가 십칠이잖아. 십칠. 그러면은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주면, 자, y는 원래 십오 와이인데 이거 다 넘겨서 그냥 바로 써줄게. 아니다. 그냥 한번 써줍시다 뭐. 자, 십오 와이는 얘하고 얘 곱하면은 이분의 십칠 곱하기 십칠이에요. 그래서 y는 이 곱하기 십오분의 십칠 곱하기 십칠이 됩니다. 자, 이게 너무 좀 자리가 좀 좁아서, 자, 이 위에다 그럼 이제 다 써볼게. 얘들 다 더해야 되잖아. 이분의 십칠 더하기, 자, x는 십오분의 사 곱하기 십칠 더하기, 자, 얘는 분모가 이 곱하기 십오니까 그냥 삼십분의라고 쓸게요. 삼십분의 십칠 곱하기 십칠. 얘들을 다 더해주면 통분해서 분모는 삼십으로 쓰겠습니다. 얘는 십오를 분모와 분자에 곱해야 되니까 십칠 곱하기 십오라고 쓰고, 얘는 이를 곱하면 되니까 분자에도 이를 곱하면 팔 곱하기 십칠. 자, 얘는 그냥 그대로 십칠 곱하기 십칠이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자, 얘들 다 곱해서 더하지 말고 분자의 세 항에 십칠이 있으니까 십칠로 묶어줄게요. 그러면은 삼십분의, 자, 분자를 십칠로 묶어주면, 쌤이 자, 자리가 좀 모자라서 그런데 이거 어디에 써야 되네 이걸. 남는 게 지금 십오 플러스 팔 플러스 십칠이 남지, 그지? 그러면은 얘들 다 더해주면, 얘들 두 개 먼저 더해, 아, 얘들 두 개 먼저 더해줄게. 얘들 두 개 더해주면은 이십오예요. 이십오하고 십오를 더해주면 사십이지. 그럼 십칠 곱하기 사십이 됩니다. 자, 얘들 두 개 약분해주면은 영하고 영이 떨어져서 삼분의 십칠 곱하기 사니까 십칠 곱하기 사는 얼마니? 육십팔이지. 삼분의 육십팔. 바로 정답은 사 번입니다.